안녕하세요. 트레이더 J입니다. 네, 시장 흐름이 좋아졌어요. 네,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네, 불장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 이제 코린이 분들도 예, 단타 한번 도전해 볼 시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코린이 분들도 단타 한번 도전하고요. 자, 그리고 음, 시장 먼저 빠르게 한번 체크하고, 예, 변동사항만 좀 최대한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예, 오늘은 짧게 최대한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말이니까 다들 노셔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은 뭐, 음, 일단 시장은, 예, 시장은 자, 지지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지지 받아줬습니다. 자, 아까 뭐 지지 받아줄 거다라고 예상을 해드렸으니까, 예, 자, 아까, 아까 요 정도였죠? 예, 그래가지고 지지받고, 예, 잘 올려줬습니다. 자, 일 분 봉상은 그때 돌려주던 상태였고, 예, 삼십 분 봉상, 예, 체크했을 때는, 예, 올라갈 자리가 충분히 많다. 예, 올라갈 자리가 많다 라고 안내를 드렸어요. 예, 그러니까 뭐 예상대로 지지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롱 관점을 계속 잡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음, 팔십 퍼센트 정도로 수익권 올라온 상태입니다. 아까 칠십에서 오십 왔다 갔다 했었는데, 예, 팔십 퍼센트대로 지금 수익이 조금 안정화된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음, 일단 오늘 지지 받아주면, 예, 끝까지 요 흐름 유지하는 게 중요하겠죠. 아침까지. 자, 시장 흐름하고 또 리플하고 또 같이 움직여주고 있어요. 시장 올라오면서 리플도 지금 같이 올라와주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예, 지금 열 종목 넘어가면서, 예, 공식 다 암기하셨죠? 예, 공식 다 외우신 분들은 자, 어, 오늘 불장이니까, 예, 느낌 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음, 일단 알트만 달려주는 불장 분위기예요. 알트만 달려주는 분위기, 혹은 비트코인이 여기서 좀 더 올라가주는 분위기가 더 좋겠죠? 예, 비트코인도 올라가줄 수 있는 분위기다. 자, 일단은 어제 추, 어제, 어제 저점에 대한 추세 지지를 받은 상태다. 예, 시장은 추세 지지 지금 받아주는 모습이에요. 예, 추세 지지 받았다. 예, 그러면은 보통 뭐라 그랬죠? 추세 지지 받으면은 무난하게 상승해 준다. 예, 무난하게 상승해 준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시장이 좋아야, 예, 공식, 예, 수치 보시면 아실 거예요. 대충. 자, 음, 시장이 좋아야, 예, 기본적으로, 예, 시장이 최소한 횡보 이상은 해줘야, 예, 종목들이 잘 올라가 줍니다. 횡보 이상 해줘야, 예, 종목이 올라가 주기 때문에, 예, 기본적으로 시장이 기본입니다. 예, 메커니즘 다 설명드렸어요. 자, 그렇, 그렇기 때문에 어제 예, 핸들링 조정 받은 구간 현재 지지받는 모습이기 때문에 예, 무난하게 상승해주는 그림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대충 얼마까지 갈까요? 자, 계산해 볼까요? 대충 뭐 계산이 아니죠? 예, 그냥 수치 여기다 넣어보면 돼요. 예, 자, 일억 육천, 예, 일억 육천대까지 무난하게 올라가 줄 거다. 자, 그리고 요거 설명드렸어요. 자, 일억 오천육백구십, 요, 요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라인인데 지금 두 번, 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눌러준 상태입니다. 자, 요, 요 느낌, 다섯 번 눌러준 느낌 기억하시는 분들 기억하시죠? 자, 리플 때, 리플 조정 구간에서 예, 되게 핸들링이 지저분하다. 예, 보통 세 번 누르는데 다섯 번 누른다. 이건 되게 뒤, 예, 너저분하다. <laughs> 정말 제가 그랬었죠? 예, 리플 디스 했었죠? 리플씨님 좀 디스 했습니다. 예, 디스 했었는데, 예, 딱 그 느낌 오시죠? 자, 지금 이제 자, 제가 계속 설명드렸듯이 요 구간에서 계속 물량 뺏어내려고 작업 중인데, 예, 요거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일억 구천육백까지 예, 충분히 상승해 준다 설명드렸어요. 자, 그 분위기가 예, 올 수도 있겠죠? 오늘 지지 받, 받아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조금 예, 비트 잡고 계신 분들도 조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비트 잡고 계신 분들 예, 기대보자. 조금 예, 기대 기대 기대. 자, 그러면은 음, 바로 자, 종목명 바뀌어가지고 예, 헷갈리신 분들 계시죠? 예, 제가 안내를 못 드렸는데 예, 그 사이에 뭐 일단 네 시, 네 시경에 바뀐 것 같아요. 네 시경에 바뀌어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뭐 엑스알피로 이름 바꿨어요. 뭐 그냥 뭐 되게 굉장히 외국틱하네요. 예, 한국에서 외국틱하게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차피 뭐 그거나 그거나죠. 예, 리플이나 <laughs> 엑스알피나 영어는 똑같아서. 자, 일단 뭐 엑스알피로 바꿨답니다. 예, 왜 바꾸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뭐 굳이 바꿀 필요 있나? 보통 한국에서 증시에서 종목명 바꿀 때는 딱 그거죠. 예, 한탕 해먹으려고. 예, 이전에 한탕 해먹고 <laughs> 또 한탕 해먹으려고 예, 이름 싹 바꿔가지고 예, 고책거리 하죠. 예, 보통 국내 증시, 예, 국내 증시 지금 뭐 발등에 불 떨어져가지고 막, 막 국회의원들 나서가지고 지금 뭐 증시 살려야 되네 요 제랄 하고 있던데 <laughs> 예, 벌써 이미 떠날 사람들은 다 떠났죠. 예, 진작에 움직이지. 아이고. 자, 그렇습니다. 예, 뭐 아무튼 뭐 너무 얘는 나쁜 놈들이 너무 해먹어가지고 예, 지금 너무 뽑아먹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 뭐 결국 뭐 잘하는 사람들이야 살아남겠지만 예, 일반 보통 대부분의 분들이 조금 너무 뜯기기 때문에 예, 조금 적당히 뜯어야지. <clears throat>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엑스알피도 저도, 저도 모르게 자꾸 리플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저희 모두 조금 적응, 적응하는 시간을 가져보아요. 자, 엑스알피도 자, 지지받는 모습이에요. 현재 지지받는 모습이기 때문에, 자, 똑같죠? 비트랑. 자, 비트랑 뭔가 흐름을 계속 같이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엑스알피는 어디까지 달린다? 육천오백육십이 원까지 달릴 준비가 지금 다 돼간다. 자, 일단 뭐 언제든지 밀어버릴 수는 있어요. 예, 결국 X, X신님, 자, X신으로 할게요. 이제 리플신에서 X신으로 저희 종교 체인지 합니다. 예, 종교 체인지 하겠어요. 자, 종교 X신으로 바꿉니다, 저희. 자, X신님이, 음, 뭐 밀어버리고 싶으면 언제든지 밀어버릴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음, 그냥 기계적으로 생각합시다. 예, 기계적으로, 예, 기계적으로. 자, 일단 올라갈 거다, 올라갈 거다. 자, 요, 요 라인이 중요해지겠죠? 예, 시장에서도 설명드렸어요. 자, 요 추세선을 뚫어주게 되면은, 자, 그러면 아마 거의 전고 위치랑 맞춰질 거예요. 여기 대략, 대략, 예, 대략 맞춰질 겁니다. 예, 전고 위치 뚫기 시작하면은, 자, 육천오백육십이 원. 자, 요, 이전에 느낌, 느낌 다 아시죠? 자, 여기 뚫어줄 때 그 느낌 아실 겁니다. 자, 요때, 요때 많이 설명드렸죠? 예, 자, 요 느낌. 자, 요 느낌대로 가주면은 베스트다. 예, 하지만 낚시 할 수 있어요. 자, 내일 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내일 밀어주면은 일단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가요. 자, 오천이백오십 원. 예, 저희가 일 차 원래 매도 타점으로 잡았던, 예, 오천이백오십 원까지 무난하게 가줄 거다. 자, 오천이백오십 원 중요해요. 예, 고기 뚫어주면은 육천오백육십이 원까지 날려준다. 이전서부터 설명드렸습니다. 예, 하지만 그게 예상보다 조금 뺐다 가는 거예요. 밑으로 감아주는 그림. 감아주는 그림이 아직 다 안 나온 거예요. 자, 만약에 저희 매수 타점 요 라인을 한번 무너뜨렸다가 요렇게 감아줘야 돼요. 예, 그러니까 내일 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뭐 화끈하게 밀어주면 좋겠지만, 예, 화끈하게 밀어줄지는 저도 알 수 없어요. 형님들 마음이라. 자, 일단은 뭐, 어, 화끈하게 밀어줄 수도 있는 구간이에요. 제가 볼 때 여기 찍고 빠지지만 않으면, 자, 삼천구백십구 원, 예, 찍고 밀리지만 않으면은, 예, 요 라인 뚫어주기 시작하면은 아마 여기서 지지받고 올려주는 그림 만들어 가면은 그게 베스트입니다. 현재. 자, 일본 봉상은 흐름 다 돌려냈어요. 아까, 아까부터 이제 돌려낸 상태였기 때문에, 자, 요 구간에서 돌려냈어요. 돌려내고, 자, 일단 요 구간도 뚫어준 상태예요. 이게 확실하게 돌려낸 겁니다. 이게. 그러면은, 자, 그러면 이제 삼십 분에서 또 돌려내야 되겠죠? 예, 그 그림이 만들어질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안 나온 그림입니다. 자, 안 나온 그림을 예상하는 게 중요한 거겠죠? 저희는 한, 항상 설명드렸어요. 예상하고 예측하는데 집중하셔야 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요 라인입니다. 사천삼백칠십오 원 중요 라인.
자, 요거만 뚫고 여기서 지지받는 그림이 중요해요. 예, 시간상은 뭐 되게 빠르게 올려주지 않으면은 아마 내일, 내일이 중요해질 것 같아요. 내일이 중요하다. 예, 그러니까 오늘 일단 편안히 쉬시면 안 되겠죠. 예, 단타 치, 치실 분들 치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편안히 쉬면 안 된다. 예, 잠자지 말고 <laughs> 예, 좀 단타 좀 쳐봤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 뽑아서 빨리빨리 진행하세요. 차트 흐름 보고 유엑스링크도 나쁘지 않고, 유엑스링크 중장기로 들어가는 거를 비추 드렸을 뿐이지, 그리고 중장기로 설거지, 예, 충분히 한번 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천이백 반등을 줄 거예요. 만약 지금부터 준다 그러면은 어, 아마도 한 사천백사십 원까지도 충분히 올려줄 수 있거든요. 예, 설거지 하러 가게 되면은 아마 여기서 예, 뭐 이렇게 가든 저렇게 가든 여기까지는 찍어줄 거라는 거예요. 예, 이해하셨죠? <laughs> 네. 자, 아무튼 중장기로는 비추다. 중장기 잡으면 안 되는 거예요. 뭐 여기서 끌고 가는 매매는 비추입니다. 예, 짧게 짧게 하시는 게 좋아요. 자, 항상 위험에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유엑스링크를 혹시 노리신다면, 자, 하지만 이십 퍼센트 넘어가기 때문에 예, 단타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 단타 한번 노려보자. 예. 자, 뭐 흐름 나쁘지 않네요. 예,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음. 자, 일단 좀 꺾을 것 같은데 왠지. 음, 네, 아직까지는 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예, 나쁘지, 나쁘지 않아 보인다. 아직까지는. 이 정도 봐야 되겠네. 이거 이탈 안 하면은 예, 뭐 큰 문제 없어 보이고요. 자, 뭐 팬들, 예, 뭐 전고 뚫어질 때, 전고 뚫어줄 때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예, 전고 뚫어줄 때, 전고 뚫어줄 때 돌, 돌파하는 자리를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뭐 어드벤처 골드 갔다가 얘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요런 자리 뚫어줄 때, 뚫어줄 때 빠르게 붙는 겁니다. 예. 요런 자리, 여기 물리는 자리겠죠? 예, 물렸다가 뭐 손절이 나가든 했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또 다시 붙는 겁니다. 여기서 짧게 먹고 나오고, 예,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하시면 돼요. 아, 어렵지 않죠? 예, 여기도 붙어볼 만한 자리인 거고. 자, 이런 식으로, 예, 단타는 불장 때 뭐 눌림 하셔도 돼요. 예, 눌림 하셔도 되고, 예, 돌파하셔도 되고, 예, 본인 하시고 싶은 거, 예, 눌림, 예, 이런 거 하셔도 되고, 예, 눌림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예, 본인이 하시고 싶은 거 하세요.
자, 본인만의 예, 매매 전략을 좀 구축하셔가지고, 예, 결국 매매 단타는 두, 두 종류밖에 없어요. <laughs> 예, 결국 예, 돌파냐 눌림이냐, 예, 요 차이예요. 요거밖에 없습니다. <laughs> 예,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 그래갖고 본인 성향상 난 느긋한 게 좋아 그러면 눌림, 어, 난 급박한 게 좋아 돌파. 오케이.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진행하셔가지고, 예, 뭐 돌, 돌파 전략 하나 만들어 놓고, 예, 눌림 전략 하나 만들어 놓고 딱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예, 제가 매매 어려운 거 아니라고 생, 설, 항상 설명드렸죠. 예, 그냥 대충대충 하세요. <laughs> 대충대충. 예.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수익 먹는 게 어려운 거지. 먹는 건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해보시면 알 거예요. 예, 해보시면 안다. 자, 아무튼 오늘 코린이도 도전하고, 예, 오늘, 오늘은 밤잠 다 잤다. 예, 단타 치시는 분들은, <laughs> 자, 일단은, 예, 오늘 아마 밤까지는, 예, 열심히 한번 도전해 보세요. 자, 오늘은 도전하자. 코린이도 도전하자. 오늘은, 예, 코린이도 연습하는 날, 예, 이런 날 흔치 않아요. 예, 코린이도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다. 오늘 같은 날. 자, 뭐 단타 뭐 대충 다 설명드렸습니다. 예, 결국 눌림 아니면 돌파예요. 예, 매매 거의 단타 쪽으로는 그냥 딱 요거 두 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쪽으로 그냥 전략만 잘 짜자. 예, 전략. 결국 손절, 손절 전략, 예, 손, 손 전략, 예, 요것만 딱 준비되면은, 예, 도전해 보셔도 돼요. 이러시면서 실력이 점점 늘어갈 겁니다. 결국 경험이에요. 제가 항상 설명드렸어요. 이기는 경험을 많이 해보셔야 된다. 이기는 경험, 이기는 경험. 자, 저 질 때 지더라도, 예, 조금, 조금 지는 거예요. 뭐 본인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 잡았다. 예, 그러면 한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노리세요. 예, 그러면 됩니다. 자, 이거 어렵지 않죠? 자, 그냥 이거 그냥 수학이에요. 예, 수학. 산수, 산수. <laughs> 산수. 자, 비율 일 대 이 제가 설명드렸어요. 딱 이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기본이에요, 이게. 자, 저건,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합니다. 백 대 이백. <laughs> 하지만 비율상으로 보면 일 대 이예요. <clears throat> 다만 그 수치를 높여서 할 뿐입니다. <clears throat> 결국 응용입니다. 응용. 예. 자, 제가 매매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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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죄송합니다. 오디오가 잠깐 마탱이가 갔었어요. 자, 매매를 정교하게 가다듬는다, 예, 다듬는다, 예, 그게 이런 겁니다. 예, 응용을 할 줄 알아야, 알아야 돼요. 기본을, 기본을 가지고 뭔가 새로운 자기만의 전략을 계속 구축해 나가는 겁니다. 예, 그게 매매를 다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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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자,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점점 고수의 길로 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자, 어, 여러분들도 하니까 어, 저는 고수다라는 걸 은연중에 깐 거 같네요. 아, 쑥스럽게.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뭐 오늘 기분 좋으실 거예요. 자, 엑스알피 지지 받았고, 자, 무난하게 오늘 지지 받았고, 내일 만약에 밀어 올려주면, 예. 자, 오천 원대까지 그냥 금세 올라간다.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여기서 설명드렸었죠? 요 느낌 기억하시면 돼요. 예, 요때 제가 그 느낌을 자, 조금 기억해 보시자. 자, 그럼 뚫어주기 시작하면은, 예, 여기 육천, 육천 원대까지 금세 올라가니까, 예, 걱정하지 마세요. 중장기 분들 빠질 때 제가 멘탈 잘 잡으시라고 항상 설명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단기 분들도, 예, 붙으셨어도, 예, 이 차, 삼 차 굳이 매수하실 필요는 없어요. 예, 굳이. 굳이. 예, 어차피 그냥 수익률로 제가 더 뽑을 수 있다라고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예, 하지만, 예, 형님들이 <laughs> 내일 그냥 쑥 밀어버릴 수도 있다. 그러니까 내, 내일이 그만큼 중요해요. 자, 오늘은 자, 시장 분위기상, 예, 단타, 예, 코레니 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예, 중소분들은 당연히 오늘 밤잠 다 잤죠. 예, <laughs> 오늘 밤잠 다 잤다. 예, 오늘 내일 또 주말이겠다. 신나게 한번 쳐보세요. 단타. 자, 단타 열심히 치시고, 코린이 분들도, 예, 연습할 만한 환경이니까, 예, 연습하시고, 자, 그리고 내일 중요하니까, 내일 중요하니까, 예, 중장기 분들은 오늘 단타 안 치실 거면은 일찍 일찍 주무시고, 예, 내일 좀 흐름 보자. 아, 아침에 제가 내일 제가 볼 때 중요하거든요. 내일 밀어 올려주면은, 예, 무난하게 가는 거예요. 내일이 무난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제가 아침에 일어나는 대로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아, 새벽 일어나면 안 되겠군요. 여덟 시 오십 분 이후에 일어나서, 아, 근데 큰일 났네. 저 일찍 일어나는데, <laughs> 예, 나이 먹으니까 밤잠이 없어지더라고요. 근데 원래 밤잠이 좀 없었어요. 어릴 때부터. 예, 대신 아침에 그냥 맨날 자가지고 맨날 지각했습니다. 어, 힘들었어요. <laughs> 예, 사회에 저를 맞춰나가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자, 아무튼 학교도 힘들었고, 자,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자, 내일, 내일, 내일 중요하니까 내일 아무튼 시간 맞춰서 제가 영상을 조금 제작, 최대한 제작을 해가지고 또 올려드릴게요. 상황 분석을 해가지고, 예, 뭐 아홉 시 이후겠죠? 예, 아침 드시고, 예, 그 이후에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예, 그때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뭐 시장 상황은 이런 상황이다. 자, 제가 늘 설명드리죠. 예, 모든 전략의 기초, 예, 기초는 목표가다. 예, 목표가, 목표가를 모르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수익 극대화를 할 수가 없다. 예, 수익 극대화 못하고, 예, 남들 고수들 다 팔고 나갔는데 아직도 뭐 간다 간다 하면서 들고 있는 건다. <laughs> 예, 들고 있게 된다. 예, 그렇게 돼요. 예, 결국 수익 토해내고 나온다.
토하고 나온다. 예, 제가 유엑스링크 보여드렸죠? 예, 목표가 오천이백오십 원. 예, 여기 싹 팔고 나왔어요. 예, 저희는, 예, 저희 채널, 아, 저희 채널 말고 이제 다른 채널에서, 예, 제가 거기 이제 뭐 새로 만드는 채널이어가지고, 예, 그냥, 어, 목표가를 다 막 잡아드리고 그랬거든요. 예, 근데 때마침 딱 와가지고 싹 팔고 나왔습니다. 기가 막히게. 자, 아무튼 요런 거예요. 요렇게 돼요. 흐름이 요렇게 돼버린다는 거예요. 예, 그럼 한번 쑥 털고 설거지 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예, 결국 요 구간에서 손실을, 예, 손절을 받아내는 구간이기 때문에, 음, 결국 시간, 시간을 뺏기게 되는 거죠. 예, 본인이 모르면은 시간을 뺏기고, 자, 요 구간에서, 예, 결국 또, 예, 뭐, 수익을 만약에 요 구간, 요 구간에서 잘 잡았어요. 수익 먹은 걸 토해내는 시간입니다. 예, 결국 빨리, 빨리 빼내는 게 중요한 거겠죠. 근데 본인이 목표가가 여긴지 모르는 분들은, 예, 더 갈 거야 라고 생각하고 들고 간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돼버립니다. 예, 목표가를 모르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그냥 당연한 겁니다. 그렇게 돼버려요. 자, 리플 목표가 모르시는 분들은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번호 공일공 칠오이팔 일삼이육 번호로, 예, 리플 목표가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리플 목표가. 자, 리플 목표가 신청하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본인 중장기 잡고 있는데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갔다. 예, 그래가지고, 예, 아직 중장기 잡아도 돼요. 예, 중장기 아직 잡아도 된다. 현재 시장 중기 초입이다. 예, 중기 시작 단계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 중장기 잡으셔도 되고요. 자, 일단 삼 차 카운터 빼셔서 빨리 운용하시라. 예, 설명드렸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구 개월 남았습니다. 상승장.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삼 차 카운터를 만약에 중장기 말고 단타 쪽으로 방향을 잡으셨다. 예, 그러신 분들은 구독, 종목 이쪽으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 쪽으로 방향을 잡으셨다면은, 예, 이런 식으로 종목이 진행이 됩니다. 자, 구독이라고 신청하시면요. 자, 구독이라고 신청하시면 이렇게 문자가 나가요. 자, 이러면은 매수되면 매도하시면 끝입니다. 자, 쉽죠? 자, 매수 주문 넣고 매수 체결되면, 예, 매도 주문 넣어놓고, 예, 요게 끝이에요. 자, 이러고 체결되면은 돈 챙기시면 끝입니다. 자, 돈 챙기시면 끝이다. 자, 일 일 걸려서 이십육 퍼센트 수익 냈고요. 예, 채널 내에 영상 남아 있고요. 예, 타점도 공유해드렸어요. 타점 공유해드린 이유, 예, 결국 모니터링 싸움이다. 예, 바쁘신 분은, 예, 모니터링을 할 수가 없다. 예, 그래서 알아도 별로 상관이 없다. 예, 자, 간단하죠? 자, 오십 퍼센트 예상되는 종목을 찾아가지고요. 예상되는 타점을 잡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요 구간에서 조금 디테일한 타점을 잡아가지고, 예, 수익을 내고 나오는 방식이에요. 자, 아마 영상 보시면은 차트 흐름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열한 시 땡 치자마자 쭉 올라가서 목표가 찍고 쭉 빠집니다. 예, 아까 유엑스링크 차트 보셨죠? 예, 그냥 그렇게 돼요. 이렇게 해서 쭉 빠졌다가 다시 오십 퍼센트 이렇게 갑니다. 자, 오십 퍼센트 갑니다. 예, 제가 예상한 거는 다 오십 퍼센트 가요. 예, 제가 뭐, 예, 선물장에서 막 괜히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씩 먹어내는 게 아닙니다. 예, 차트 흐름이 다 예상이 되니까 그게 먹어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뭐 여기서 이제 짧게, 예, 시간효율 때문에 요 당장 벌어지는 변동성만 싹 먹고 나오는 방식이에요. 자, 이렇게 됩니다. 음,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시스템 뚫기 위한 가장 효율적인 방법. 자, 사천팔백, 어, 바꿔, 바꿀게요. 자, 오천이백 이상 운영하신다. 예, 그러시면은 포트 추천드립니다. 자, 오천이백에서 예, 천만 원 사이다. 이러시면은 예, 포트나 단타 둘 중에 고민을 하세요. 포트와 단타, 단타 고민해보자. 자, 그리고 천만 원 밑이다. 예, 백만 원, 십만 원이시다. 예, 이분들은 그냥 무조건 단타, 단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고민하셔야 되는 이유. 자, 본인이 백만 원 세팅을 했어요. 자, 뭐 저한테 하셔가지고 뭐 이십육 퍼센트 수익이 났다라고, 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백만 원 세팅하셨으면 이십육만 원이 벌려요. 자, 천만 원 세팅하시면은 이백육십만 원이 벌리겠죠. 자, 사천만 원 세팅하시면은, 예, 천사십만 원이 벌립니다. 이때부터 천 단위가 벌리기 시작하고요. 이때부터 월급이 벌립니다. 자, 월급이 벌리면은, 예, 이때 왜 고민하셔야 되나? 요때부터, 어, 천 단위를 담가서 억을 갈 수가 있어요. 자, 일단 단위. 예, 그리고 요 구간이 또 월급이 벌리는 구간입니다. 월급 수준이 벌리기 시작해요. 자, 그러면은 본인이 쓰면서 갈 건지, 쓰면서 갈 건지, vs 담궈서 갈 건지 고민을 해야 됩니다. 예, 담궈서 갈 건지. 자, 요때 같은 경우는 단위 같은 경우는 천에 담가서 억을 만드는 방식인 거죠. 억, 예, 십억 이런 식으로 늘려가는 겁니다. 예, 쓰게 되면은 뭐 본인이 <laughs> 네, 당연히 속도가 안 나겠죠. 예, 속도가 안 날 거예요. 자, 그리고 예, 불장은 제가 늘 설명드렸지만 일반인이 예, 전업하시는 분들보다 수익을 많이 낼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는 구간입니다. 가능성. 왜냐면 예, 전업분들의 단점이 있어요. 예, 전업하시게 되면 보통 대부분 단타 친단 말이에요. 근데 이 단타의 단점이 있습니다. 시장이 원웨이로 갈 때예요. 시장이 원웨이로 가게 되면은 예, 보통 단타 습성상 끊어, 끊어 먹어요. 수익을 끊어 먹어요. 끊어 먹어요. 근데 만약에 종목이 그냥 쭉 달려버리면은, 쭉 달려버리면은 본인은 끊었는데 종목이 올라가 버립니다. 물론 여기 올라가서 또 수익을 낼 수 있어요. 다만 요 변동성을 계속 깎아먹는다라는 거예요. 원래 먹을 수 있는 것도 예, 그 습성 때문에, 예, 습성 때문에 못 먹는 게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포트 구성 하셨을 때, 예, 포트로 단타, 그냥 단타 싸움하면 당연히 일반인분들이 전업을 이길 수는 없어요. 예, 기본적으로 여기는 최소 상위 십 퍼센트 이상 안에 드시는 분들입니다. 기본적으로 전업하게 되면.
자, 그렇기 때문에 예, 일반인들이 이긴 어렵다. 하지만 본인이 포트 구성했는데 예, 단타권하고 예, 뭔가 수익률을 비교를 했을 때 이길 수도 있다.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가능성. 예, 장이 원웨이로 달려주게 되면은 시장이 쭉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오히려 단타꾼들이 예, 수익을 덜 먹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이길 수도 있다. 예, 가능성이 있다. 예, 정도. 예, 뭐 백 퍼센트 이긴다. 뭐 안 되죠. 그거야. <laughs> 예, 기본적으로 실력이 다른데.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쨌든 가능성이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게 시스템 요 구간 안에서 본인의 자금 맞춰서 예, 본인 결정하면 됩니다. 당연히 실력 되신다? 예, 그럼 단타로 그냥 쭉 가면 돼요. 제가 늘 설명드렸어요. 이거는 일반인 분들을 위한 방식이에요. 자, 일반인 분들. 예, 일반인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예, 시스템을 뚫기 위한 요게 시스템으로 갇혀 있습니다. 여기 밑바닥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기가 엄청 어려워요. 실력 진짜 엄-, 되지 않으시면은 조금 어렵습니다. 자, 한 여기 뭐 상위 십 퍼센트 요 안에 들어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실력이. 자, 실력 안 되신다. 예, 그러면 저한테 신청해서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예, 본인이 그냥 일 일 예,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낼 수 있나 고민해 보시고 안 되면은 신청해서 하면 됩니다. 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 수익률 <clears throat> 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시장 큰 변화 없고요. 일단 지지 받아주는 그림 아직 유지 예, 되고 있습니다. 유지되고 있고, 자, 엑스알피도, 예, 엑스알피는 확실히 지지되고 있고, 예, 일단 좋은 모습이에요. 자, 오늘 단타 치신 분들 열심히 치시고요. 예, 코레니 분들도 예, 한번 도전해 보셔도 되는 장 흐름입니다. 예, 그리고 내일 흐름이 중요하다. 자, 오늘은 일단 지지되는 모습이니까 예, 큰 걱정하지 마시고, 예, 중장기 분들은 일찍 일찍 주무시고, 예, 단타 치실 분들은 오늘 잠 다 잤다. <laughs> 예, 열심히 하시고요. 열심히 하시고, 예, 코린이도 도전하고, 예, 코린이도 도전. 자꾸 코린이라고 하니까 자꾸 저보다 연세 있으신 분들도 분명 계실 텐데, 저도 모르게 자꾸 반말을 찍찍하네요. <laughs> 예, 버릇없게. 예, 죄송합니다. 자, 반말 찍. 자, 아무튼, 예, 애기 같아서, <laughs> 애기 같아서, 예, 애기 같습니다. 자, 아무튼 도전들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 뭐 단타 치시는 분들 아니시면, 예, 편히 쉬세요. 오늘은 예, 편히 쉬, 걱정 없이 쉬셔도 된다. 예, 걱정 없이 쉬시고, 예, 내일 제가 영상 아침에 흐름 보고, 음, 아침에 일단 무조건 일단 한번 올려드릴게요. 예. 자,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만, 네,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좋은 밤 보내시고요. 예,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상 트레이더 제이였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